자, 테란전 <clears throat> 간만에 이백 뚫기 한번 해볼게요. 저그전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아, 저그전, 저그전 영상 찍기가 좀 빡세네. 이게 저그전 영상 올려줘야 되는데, 저그전 지금 안 올라간 지가 엄청 오래됐죠, 여러분들. 최근에 프프 두 개도 끄시고, 요새 또 십구 넥이 또 많이 유행을 해요. 뭐 예전부터 쓰는 사람 썼는데, 이번 판은 이십삼 넥이 아니고 십구 넥으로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십구 넥이 이제 팩더블 상대로 좀 많이 좋습니다. 이제 barrack 더블 상대로는 이제 어쩔 수가 없는데, 그래도 압박은 좀 되긴 해요. 사업으로 한 삼십 초 정도? 사업 바로 찍으면 삼십 초 정도는 이제 수리비 뚫을 수 있고, 일단 십구 넥으로 출발 한번 해볼게요. 십구 넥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약간 초반에 미네랄을 최대한 땡기는 거라서 넥서스 서치를 많이 합니다. 넥서스 서치. 마당 넥서스를 짓고 서치. 그 다음에 이제 가스는 뭐 십일 가스만 안 지으면 돼요. 십일 점 이렇게 팔 가스나 요, 요때 나오는 걸로 십이 대 가스를 짓거나. 일단 십구 넥도 이제 이십일 넥이랑 똑같이 원드라 넥서스입니다. 원드라 넥서스. 이제 사업도 안 하고 그 돈으로 넥서스를 빨리 땡기는 거예요. 자, 이제 코어 짓고 그 다음에 가스를 넣어줍니다. 세 마리 넣어주시고, 이제 십사 대, 뭐 십사나 십오 대. 보통 초보분들은 다 여기서 이거 나오는 거로 짓죠? 어, 여러분들이 자원 최적화 잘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기 전에 그냥 백 원이 모여서 이런 식으로 pylon 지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코어가 완성이 될 거예요. dragoon을 찍고 찍고, 자, 이제 인구수가 십구야. 이제 요거로 나가면 되는데, 저도 약간 이제 사업을 돌려, probe도 찍고 사업을 돌려둡니다. 일단 이렇게 찍어두고, 근데 초보분들은 그냥 이거로 나가셔도 돼요. 저도 근데 저도 배운 게 예전에 있어가지고 요 이십 대 나오는 걸로 내려가가지고 이백 원을 모으는 거예요. 여기서 에스씨비를 안 만났다.
자, 취소 취소하면 사백 원이 되거든요. 이렇게 넥서스 찍고 서치. 근데 에스씨브이 와서 엠베러시 한다. 그럼 그대로 사업 드라고, 사업 찍고 probe 찍으면서 하면 돼요. 그대로 이십삼 렉이나 뭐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첫 드라 띄워주고 사업 바로. 자, 에스씨브이가 저기서 왔죠? 자, 이거 잡아줄게요. 마당을 못 보게 하면 더 좋은데 일단 보게 할게요. 어차피, 어차피 보는 거였구나. 자, 마린이 뛴 이유는 뭐냐, 이거 약간 생렉을 생각하는 거예요. barrack 더블은 아니라는 거야. 이렇게 마린이 뛰었다는 거는. 자, 일단 일곱 시에서 마린이 왔기 때문에 일단 barrack 더블은 아니다. 팩 더블이니까 마린이 저렇게 뛰겠지. 그쵸? 그 다음에 이십오 대 로보틱스는 똑같아요. 여기서는 이제 똑같이 하면 돼요, 여러분들 운영을. 자, 삼, 사 분 삼십 초에 완성됐죠? 자, 이거는 무조건 barrack 더블이에요. <laughs> 근데 barrack 더블이 뛰네. 자, 이렇게 되면 약간 이제 빌드에서는 사실 상대방이 좀 웃었죠. 그래도 사업을 바로 십구 대 바로 찍기 때문에 이제 오 분쯤에 삼십 초 정도 미네랄을 그래도 약간 수리비를 뜯어낼 수 있다. 그 다음에 마당 일꾼 붙여주시고, 아, 제가 말한다고 이렇게 붙였네요. 이거 저 이쁘게 찍는 거 좋아해서 좀 기다렸다 같이 찍을게요. 지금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two gate. 자, 일단 barrack 더블이기 때문에 다 띄워도 되겠죠. 일단 딱 찍고, 자, 이제 사업 될 시간이야 곧. 또 뛰고, 자, 다음에 옵터리. 자, 이제 봐봐, 삼십 초 정도 수리비를 뜯을 수 있죠. barrack 더블의 첫 탱크 타이밍 오 분 삼십 초라고 했어요. 그래서 뜯을 수 있는 겁니다. 아예 수리비를 못 뜨는 게 아니에요. 다음에 또 완성되면 드론 같이 또 찍을게요. 옵저버 찍고, 그 다음에 딱딱. 그 다음에 트리플에 probe 하나 갖다 주고요. 자, 이제 드는 거 보니까 탱크가 나오겠죠. 나오면 그냥 뺄게요, 그냥. 어, 빼, 빼자, 빼자. 뭐 잠시 여기 세워두고 일단은 트리플을 찍어줍니다. 트리플이 평소보다 빨리 찍히죠, 여러분들. 왜 그럴까? 십구 넥이 그만큼 부유하다는 거예요. 지금 거의 보면 삼, 사십 초 빨리 찍혔어. 그쵸, 여러분들? 빨리 찍혔어, 진짜로. 그 다음에 dragoon 한 번 더 찍어주고.
딱, 어 뭐야, 딱딱. 자, 이제 옵저버 오면서 dragoon 빼줘주고, 이제 트리플 지었기 때문에 아둔. 이게 평소보다 아둔 타이밍도 진짜 빠르게 올라가요. 어, 자, 아카머리다. 자, 아카머리. 아카머리네요. 자, 골리앗이 나오고 있고요. 상대는 barrack 더블하고 그냥 업테란을 하네요. 자, 이제 골리앗이 나왔으니까 그냥 살려, 살려갈게요, 일단. 자, 일단 여러분들이 하는 식으로. 저는 여기서 원래 사넥을 째지만 일단은 트리플 찍고 사 게이트. 여러분들 이렇게 좀 많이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stargate. 그 다음에 포지, 템카까지. 자, 상대가 vulture가 없는 빌드예요. vulture가 없는 빌드. 그렇기 때문에 저는 dragoon을 전진 배치를 하겠습니다. 어, 또 안 붙였네. 자, 골리앗을 네 개나 찍었네. 그 다음에 딱딱딱 잘해주시고. 어, 자, 상콤의 starport 봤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바로 사넥 가는 거야. 확실한 근거. 공업 찍어주고, 여기 두고 엠백까지. 그 다음에 이제 완성되면, 자, 인구수 백까지 제가 딱딱딱 해라 했어요. dragoon은 굳이 지금 찍을 필요가 없어. 천천히 그냥 테크 올리, 올리면서 찍어도 돼요. 그리고 어차피 dragoon이 지금 전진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올 생각을 잘 못합니다. 자, 일꾼이 쉬지 않는 선에서 dragoon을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게이트 늘려야 되니까 당연히 이런 식으로 공터에 pylon을 지어두면 좋겠죠. 또 찍고, 자, 또 빼고 딱딱딱. 자, 이건 이제 뺄게요. 어, command 이거 사실 견제하면 좋은데 그냥 빼겠습니다. 또 찍고, 자, 옵저버 컷했네요, 상대가. 자, 빼주고 옵저버 하나 더 찍어주고, arbiter 찍으면서, 자, arbiter 찍으면서 게이트 늘릴 거야. 자, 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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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트. 게이트는 한 열 개에서 열두 개까지 늘리세요. 아, 여기 지금 pylon이 없어서 여기 지금 양쪽이 못, 못 짓는 게 너무 아쉬워. 여기 이따가 지, 짓도록 할게요. 자, 랠리 바꿔주시고, 이제 여기서는 사, 사넥에는 네 마리씩 보내주세요. 네 마리씩. 그 다음에 캐논. 게이트 다 늘리고 항상 캐논이야, 여러분들. 캐논. 여기도, 어, 캐논. 여기도 캐논.
게이트, 게이트. 자, vulture가 이제 활동하려고 하네요. 자, dragoon을 한 번 더 찍어주시고. dragoon을 제가 두 부대 맞추랬어요. 두 부대. 테란전은 드, dragoon이 이제 두 부대 정도가 있어야 돼. 자, 이제 게이트 다 늘렸어. 여러분 뭐 하면 될까? 게이트 다 늘렸어. 이제는 생산과 pylon만 잘 지으면 돼요. 자, 하나 빼놔. 일단 업그레이드 미리 다 해놓고. 자, 완성되면 이제 뽑기만 할 거예요. 뽑기만. 자, 뽑기만. 자, 얘는 이제 pylon 짓는 probe. 자, 이제부터 찍을게요. 자, 생산만 잘하면 돼. 지금부터 여러분들. 다른 화면 이런 거 보지 마. 볼 필요도 없어. 병력 찍었지? 병력 찍었으면 무조건 pylon. Pylon. 자, pylon 계속 찍는 거야. Pylon은 많이 뚫어 상관없어요. 어차피 pylon 막히는 것보다 뚫, 뚫어놓는 게 더 중요해. 자, 공이업. 공이업보다는 arbiter 하나 더 찍어주는 게 더 좋아요. 뭐 삼가스 해놨으면 더 됐겠지만. 자, 또 찍어. 자, 이 dragoon은 앞에 mine 제거용. 얘도 랠리 바꿔주고. 봐봐, 지금 제 화면을 지금 보면 제가 여러분들 게이트만 지금 보고 있죠. 게이트만. 이 화면만 보는 거야. 자, 이제 백, 백구십육, 이백. 자, 찍어주고. 자, 이거 mine 제거 좀 해주고. 자, 이제 부대 지정 다 하는 거예요. 빼주고. 자, 또 zealot. Zealot, zealot. 이러면서 한시에 보내주는 거야, probe를. 여기 만약에 vulture 있는 게 무서우면 dragoon 한 마리 이렇게 보내놔도 돼. 한 마리 빼서. 뭐 probe 다 하시고. 자, 저는 이제 이백이 딱 차자마자 바로 갈 거예요. 자, 또 찍어두고. 자, 자, 이렇게 vulture가 있단 말이야. 이런 걸 이제 dragoon으로 잡아주면 돼요. 자, 왔고요. 자, zealot이 잘 갈 수 있게 zealot길을 잘 열어주고, 자, 옵저버 하나 띄워두고, 자, 여기서 이제 mine을 박으면서, 자, 갈게요. 자, 이런데 얼리고 attack! 다 attack당. 후속 attack당. 쭉 들어가는 거야.
Dragoon은 항상 잘 싸워주게 해주라 했어. 자, 전투 후속 zealot. 그 다음에 전투화면. 전투화면을 항상 이렇게 다시 돌아와야 돼. 전투화면을 봐야 돼요. 이렇게 다시. 여기서 내가 끝낼 수 있으면 끝내도 되는데 못 끝내겠다. 그럼 트리플만 장악해도 돼요, 여러분들. 이런 거 잡아주면 좋겠죠, 이런 거. 자, 어택당, 어택당 많으니까. 자, 또 병력 찍어주고 또 찍어주고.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은 지금 끝낼 수 있는 사이즈야. 올라가도 되는 사이즈야, 이게. 이렇게 끝낼 거면 이제 이쪽만 봐가지고 끝내는 거야. 근데 지금 딱 zealot만 있으니까 막힐 것 같죠? 자, 원래 command를 깨라고 했었는데 제가. 자, attack. Attack. Attack당. 그러니까 여기 올라갈 때 올라가는 것만 컨트롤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올라갈 때는, 올라갈 때만. 아, 다 터줘도 돼. 자, 또 찍어주고. 찍어줘. 그 다음에 보내고. 보내고 또 전투하면. 전투만 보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여기 장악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러면서 여기 이제 돈이 쌓여 있잖아, 여러분들. 이럴 때 이제 붙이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강의 끝.